여름만 되면 거울 볼 때마다 한숨부터 쉬신다는 분들이 정말 많으세요. 특히 팔자 옆에 짙게 올라온 기미나 손등에 또렷하게 자리 잡은 검버섯 때문에 속상하다는 분들 많으시죠. 그 중에서도 70대 어르신들께서 제일 자주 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제 나이 들어서 그런 거니까 그냥 두는 수밖에 없겠죠. 하지만 꼭 그렇지만은 않아요. 제 진료실에 오셨던 분들 중에는요, 70대는 물론이고 80을 넘기셨는데도 피부가 마치 도자기처럼 맑고 환하게 유지되시는 분들도 계셨습니다. 그분들을 자세히 살펴보면 공통된 생활 습관이 하나 있었는데요. 바로 누구 집에나 있는 흔한 재료 4가지를 잘 활용하신 거였어요. 냉장고나 찬장 안에 늘 있던 아주 평범한 식재료들이었죠. 보통 기미나 잡티 때문에 피부과를 찾으시면 기본이 수십만 원짜리 미백 시술부터 권유받으시고 백화점이나 약국에서 파는 고가의 화장품도 몇만 원씩은 기본으로 들죠. 그런데 이분들은 정말 단돈 몇 천원으로 기미와 검버섯이 눈에 띄게 옅어지는 경험을 하셨고 지금까지도 피부가 맑고 건강하게 유지되고 계세요. 혹시 여러분도 요즘 얼굴에 자꾸 짙어지는 기미나 잡티 때문에 고민이셨다면 오늘 영상이 정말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을 겁니다. 영상 시작 전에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 마지막까지 함께 하시면 생각보다 훨씬 간단하고 실천하기 쉬운 방법들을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저는 30년 경력의 피부과 전문의 이경환입니다. 그동안 수많은 어르신들께서 피부 때문에 고민하시며 찾아오셨고 기미나 잡티는 물론 손등이나 볼에 올라오는 검버섯까지 치료해드려왔습니다. 특히 병원 시술이 부담스러우신 분들을 위해 집에서도 안전하게 따라하실 수 있는 방법들을 오랫동안 연구해왔고요. 지금도 지역복지관에서 정기적으로 피부 건강 강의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 강의에서 알려드린 방법을 직접 실천하신 분들이 피부가 눈에 띄게 달라졌다는 말씀을 많이 주셔서 오늘 영상으로 여러분께도 그 노하우를 자세히 알려드리려 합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 알려드릴 핵심은 기미, 잡티, 검버섯까지 완화하는 천연 재료 4가지로 구성된 홈케어 루틴이에요. 병원이 아니라 집에서도 충분히 효과를 볼 수 있다는 걸 하나하나 직접 보여드릴 겁니다. 마지막까지 집중해서 들으시면 왜 이 방법이 피부과에서 알려주지 않았는지, 또 어떤 점을 주의해야 안전하게 활용할 수 있는지 모두 알게 되실 거예요. 먼저 여름철만 되면 왜 기미나 잡티가 더 심해지는지 그 이유부터 설명드릴게요. 많은 분들이 나이가 들면 어쩔 수 없이 생기는 거라고 말씀하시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아요. 우리 피부에는 멜라닌이라는 색소를 만들어내는 세포가 있는데요. 이 세포는 마치 공장처럼 움직이기 때문에 피부에 자극이 들어오면 자동으로 멜라닌 생산을 시작하게 됩니다. 그 자극이 뭐냐면 자외선 열 그리고 땀이에요. 특히 여름엔 자외선도 강하고 땀도 많이 나는데 이 세 가지 자극이 동시에 작용하면 멜라닌 공장이 활발히 작동하게 되고 그 결과 기미나 잡티가 여름철에 더 짙어지게 되는 거예요. 여기에 더해서 또 하나 바로 나이예요. 50대 이후부터는 피부 장벽이 점점 얇아지기 시작하는데요. 이렇게 얇아진 피부는 외부 자극에 더 민감하게 반응하게 됩니다. 마치 벽에 금이 간 집처럼 작은 자극에도 쉽게 손상을 받게 되죠. 그래서 같은 햇빛을 받아도 젊은 사람보다 색소 침착이 훨씬 더 잘 생기게 되는 겁니다. 여기서 하나 여쭤볼게요. 혹시 미백을 위해 비싼 화장품 사용하고 계신가요? 사실 피부과에서 쓰는 미백 성분들도 대부분 자연에서 나온 것들이에요. 대표적인 글리콜산은 사탕수수에서 추출하고 젖산도 발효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생성되는 천연산입니다. 이런 성분들을 브랜드에서는 고농도로 가공해 몇십만 원에 판매하기도 하죠. 하지만 이걸 집에서도 저렴한 재료를 활용해 같은 효과를 낼 수 있다면 어떨까요? 게다가 방부제나 인공향 같은 자극 성분 없이 정말 필요한 효과만 담긴 방식으로 말이죠. 제가 30년 넘게 피부 진료를 하면서 깨달은 한 가지가 있습니다. 결국 피부는 자연에 가까울수록 더 건강하게 회복된다는 거예요. 물론 병원에서 하는 레이저나 화학적 필링도 단기간에 눈에 띄는 효과를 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피부의 본래 회복력을 높여주는 것이 훨씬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오늘 소개해드릴 천연 홈케어 루틴은 그런 원리를 담아낸 방법이에요. 피부에 쌓인 각질을 부드럽게 제거하고 멜라닌 색소의 과도한 생성을 막아주면서 손상된 피부 장벽도 다시 튼튼하게 회복되도록 도와줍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 루틴은 안전합니다. 혼자서도 쉽게 따라할 수 있도록 말씀드리기에 집에서도 쉽게 따라할 수 있어요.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천연재료 4가지가 무엇인지 그리고 어떻게 활용할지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재료는 바로 베이킹소다입니다. 마트나 약국에서 1,000원 정도면 살 수 있는 아주 흔한 재료죠. 단 여기서 중요한 건 반드시 식용으로 표시된 제품을 사용하셔야 한다는 점이에요. 정확한 이름은 중탄산 나트륨인데요. 이 성분이 피부에 얼마나 유용한 역할을 하는지 하나씩 설명드릴게요. 베이킹소다는 우리 피부에 쌓인 묵은 각질을 자극 없이 부드럽게 제거해주는 역할을 해요. 쉽게 말하면 병원에서 하는 화학 필링처럼 강한 자극은 주지 않으면서 아주 미세한 입자가 사포처럼 피부 표면을 살살 다듬어주는 거죠. 그래서 민감한 피부에도 비교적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야기만 들으면 정말 효과가 있을까 싶으실 텐데요. 부산에 사시는 68세 방영자 어르신이 계셨어요. 오른쪽 뺨에 동전 크기만 한 짙은 기미가 있으셨죠. 외출할 땐 항상 마스크로 가리고 다니셨고 집에서도 거울 보는 일이 없을 정도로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셨다고 해요. 심지어 딸 결혼식이 2달밖에 남지 않았을 땐 사진 찍는 생각만 해도 너무 우울하다고 하셨죠. 처음엔 병원에서 레이저 치료를 원하셨는데 제가 직접 피부 상태를 확인해 보니 피부가 얇고 예민해서 오히려 천연 재료를 활용한 홈케어가 더 맞겠다는 판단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추천드린 게 베이킹소다 세안법이었어요. 그분도 처음엔 반신반의하셨어요. 마트에서 파는 그 가루가 과연 기미에 효과가 있겠냐고요. 하지만 일주일 뒤에 전화가 왔습니다. 세안할 때 느낌이 뭔가 다르다고 피부가 한결 부드러워졌다고 하셨어요. 그리고 3주쯤 지나 다시 병원에 내원하셨을 때 뺨의 기미가 절반 이상 옅어져 있었고 얼굴 전체 피부톤이 훨씬 밝아졌던 거예요. 그날 어르신의 환한 표정이 아직도 기억에 남습니다. 그만큼 이 베이킹소다 세안법은 간단하지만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원리는 이렇습니다. 기미나 색소 침착은 대부분 죽은 각질층과 함께 피부 표면에 쌓여있게 되는데요. 그 각질을 부드럽게 정리해주면 밑에 있던 맑고 깨끗한 피부가 자연스럽게 드러나는 겁니다. 마치 오래된 벽지를 떼어내면 안쪽에 새로운 벽면이 나오는 것과 같은 원리죠. 다만 여기서 꼭 주의하셔야 할 점이 하나 있어요. 베이킹소다를 물에만 타서 사용하는 건 피하셔야 합니다. 그렇게 쓰면 피부에 직접적인 자극이 너무 강해져서 오히려 예민해지거나 붉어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반드시 다른 재료와 함께 섞어 사용하는 게 중요합니다. 이제 다음 단계에서 어떤 재료와 함께 써야 피부에 안전하면서도 좋은 효과를 볼 수 있는지 자세히 이어서 알려드릴게요. 두 번째 재료는 요거트입니다. 하지만 여기에는 꼭 지켜야 할 조건이 있어요. 바로 무가당 플레인 요거트여야 한다는 점입니다. 요즘 마트에는 과일이 들어간 요거트나 설탕이 섞인 제품들이 많은데요. 그런 제품들은 피부에 자극을 줄 수 있으니 꼭 피하셔야 합니다. 왜 무가당 플레인이 중요하면 요거트 안에는 젖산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요. 이 젖산은 오랫동안 피부 미백 성분으로 널리 사용돼 왔고 실제로 병원에서 사용하는 화학 필링제의 주요 성분이기도 해요. 물론 병원에서는 고농도로 사용하지만 요거트를 활용하는 방법은 훨씬 더 부드럽고 안전하게 작용합니다. 이 젖산의 원리를 쉽게 설명드리면 우리 피부 속 멜라닌 색소는 깊은 층에서 생성되어 점점 위로 올라옵니다. 마치 지하에서 생산된 물건이 엘리베이터를 타고 1층, 2층 옥상까지 올라오는 것과 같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요거트 속 젖산이 이 올라오는 과정 중간을 차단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색소가 피부 표면으로 도달하기 전에 정리를 해주는 거예요. 또 이미 올라온 색소도 부드럽게 분해해주고 무엇보다 피부의 수분도 함께 공급해줍니다. 특히 50대 이후에는 피부 재생 속도가 늦어지기 때문에 한번 올라온 멜라닌이 오랫동안 피부에 남게 됩니다. 그게 바로 기미나 잡티로 이어지는 거죠. 그런데 이 젖산이 그 정체된 색소를 자연스럽게 풀어주고 맑은 피부로 회복되도록 도와주는 겁니다. 저희 병원에서도 요거트를 이용한 홈케어 방법을 알려드리는 경우가 많아요. 하지만 여기서 꼭 조심하셔야 할 점이 있어요.
요즘 시중에 나오는 요거트 중에는 인공 젖산이나 방부제가 들어간 제품이 많기 때문에 반드시 성분표를 꼼꼼히 확인하셔야 합니다. 성분이 짧고 단순한 유기농 무가당 플레인 요거트가 가장 좋습니다. 이걸 왜 이렇게 강조드리냐고요? 실제로 기억에 남는 안타까운 사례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인천에 사시는 72세 김순희 어르신 이야기인데요. 이분은 손등과 팔뚝에 검버섯이 많이 퍼져 있었고 평소 텃밭 일을 오랫동안 하셨기 때문에 40년 넘게 자외선에 지속적으로 노출된 상태셨어요. 처음 손을 봤을 때 마치 갈색 물감으로 덮어놓은 것처럼 반점이 전체적으로 퍼져 있었는데요. 더 안타까운 건 그 손 때문에 자신감이 없어지셔서 사람들 만나는 것도 점점 피하게 되셨다는 겁니다. 원래는 부녀회 활동도 활발히 하셨고 텃밭 채소 나눔도 즐기셨던 분이었는데 어느 순간부터 긴팔 옷만 입고 다니시고 손자들 앞에서도 손을 잘 내미시지 않았다고 해요. 그때 저와 상담을 하게 되신 거였죠. 어르신은 처음엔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 나이에 뭘 더 하겠어요 하시면서 완전히 체념하신 표정이셨죠. 그래서 제가 추천해드린 방법이 베이킹소다와 무가당 플레인 요거트를 섞은 홈케어입니다. 그리고 일주일 뒤 전화가 왔습니다. 선생님, 손이 좀 부드러워졌어요. 건조함이 덜해요 하시더라고요. 2주 뒤엔 색이 조금 옅어진 것 같다는 말도 하셨고 한 달 후 병원에 다시 오셨을 땐 손등에 검버섯색이 확연히 연해져 있었어요. 피부결도 훨씬 부드러워졌고 무엇보다 어르신의 얼굴에 자신감 있는 미소가 돌아온 걸 보며 정말 보람을 느꼈습니다. 그때 하셨던 말씀이 지금도 기억에 남아요. 선생님, 손등 보는 게 이렇게 기분 좋은 일인지 몰랐어요. 요거트 속 젖산은 멜라닌을 정리해주고 그 안에 지방 성분은 건조한 피부에 촉촉함을 더해줍니다. 즉 미백과 보습을 동시에 해결해주는 아주 좋은 천연 재료인 거죠. 특히 50대 이후의 시니어 피부는 건조하면서도 예민하기 때문에 이렇게 자극이 적은 자연 재료들이 가장 적합합니다. 여기서 하나 더 말씀드리자면 요거트를 피부에 바르실 땐 꼭 실온에 30분 이상 꺼내 두셨다가 사용하셔야 해요. 냉장고에서 바로 꺼냈으면 피부가 놀랄 수 있어서 자극을 줄이기 위해 미리 꺼내 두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 재료는 조금 의외일 수 있어요. 바로 밀가루입니다. 얼굴에 밀가루를 바른다고 하면 의아하게 들리실 수 있죠. 하지만 오늘 소개해드리는 루틴에서 이 밀가루는 절대 빠질 수 없는 핵심 역할을 합니다. 그 이유를 하나씩 차근히 설명드릴게요. 앞서 소개해드린 베이킹소다와 요거트를 섞으면 질감이 꽤 묽어집니다. 얼굴에 바르려고 해도 자꾸 흘러내리고 피부에 제대로 밀착되지 않으니까 효과를 보기 어렵죠. 이때 밀가루가 어떤 역할을 하느냐? 바로 이 두 가지 재료의 점도를 잡아주는 기능을 합니다. 말하자면 크림처럼 피부에 착 밀착되도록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전부가 아닙니다. 밀가루에 숨겨진 중요한 비밀이 하나 더 있어요. 바로 밀가루 안에 들어있는 단백질 성분, 특히 글루텐이라는 물질 때문입니다. 이 글루텐은 피부에 도포하면 마치 천연 랩처럼 얇은 보호막을 형성해줍니다.
이 보호막이 하는 일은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로는 피부 위에 발라진 수분이 쉽게 날아가지 않도록 막아주고, 두 번째는 요거트 속의 젖산이나 베이킹소다의 유효 성분들이 피부에 좀 더 오래 머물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겁니다. 즉 밀가루는 단지 팩의 질감을 조절하는 보조 재료가 아니라 실제로 미백 효과와 보습 효과까지 함께 가진 유효한 천연 재료라는 뜻이에요. 또 하나, 밀가루 안에는 비타민 B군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나이아신이라는 성분이 포함되어 있는데요. 이 나이아신은 피부 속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멜라닌 색소의 생성을 억제해주는 작용을 합니다. 그래서 이 밀가루는 단순히 점도를 맞추는 역할을 넘어서 피부의 미백을 돕고 수분을 지키는 데도 큰 역할을 한다는 거죠. 이처럼 세 가지 재료가 각각 다 다른 역할을 하면서도 서로 보완해주기 때문에 함께 쓰면 훨씬 좋은 시너지 효과가 납니다. 이제 마지막 네 번째 재료만 더하면 완벽한 천연 홈케어 루틴이 완성됩니다. 다음에서 이어서 알려드릴게요. 이제 마지막 네 번째 재료를 소개해드릴게요. 바로 식초나 레몬즙입니다. 식초나 레몬즙, 오늘 알려드리는 루틴의 진짜 핵심 역할을 합니다. 왜 그런지 이유를 설명드릴게요. 앞서 사용한 베이킹소다, 요거트, 밀가루는 각각 각질 제거와 보습, 미백에 도움을 주는 재료들이지만 피부의 pH 균형을 맞춰주는 역할은 부족한 편입니다. 그 균형을 잡아주는 게 바로 산성 성분인 식초와 레몬즙이에요. 우리 피부는 약산성 상태일 때 가장 건강한 환경이 됩니다. 이때 멜라닌 색소의 과도한 생성도 자연스럽게 억제되죠. 식초에 들어있는 아세트산 그리고 레몬즙의 구연산은 피부를 약산성 상태로 되돌려주고 멜라닌 세포의 과도한 활동을 조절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또 중요한 점은 요거트에 들어있던 젖산과 이 식초나 레몬즙의 산 성분이 만나면 상당한 시너지 효과가 생긴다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1 더하기 1이 단순히 2가 아니라 1 더하기 1이 3이 되는 그런 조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함께 사용할 때 피부 미백 작용이 훨씬 더 강력해지는 거죠. 하지만 여기서 반드시 조심하셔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식초나 레몬즙을 절대 많이 넣으시면 안 돼요. 많이 넣으면 피부가 따갑거나 붉어질 수 있고 특히 민감성 피부를 가지신 분들에겐 큰 자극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한두 방울만 넣는 게 중요해요. 이 양이 넘어서면 효과는커녕 피부에 부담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정말 소량만 사용하는 걸 원칙으로 하셔야 합니다. 이제 이 네 가지 재료를 활용해서 어떻게 실제 홈케어 루틴을 구성하는지 바르는 순서와 시간까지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이제 이 네 가지 재료를 활용해서 제가 지난 30년 동안 연구하고 환자분들께 직접 권해드렸던 피부 미백의 황금 비율을 공개해드릴게요. 병원에서도 제가 기적의 미백 조합이라고 부르는 이 레시피는 간단하면서도 효과가 분명해서 많은 분들이 꾸준히 사용하고 계세요. 먼저 작은 용기 하나를 준비해주세요. 이때 아주 중요한 점이 하나 있습니다. 반드시 플라스틱이나 유리, 도자기 재질의 그릇을 사용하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금속 재질의 그릇이나 숟가락은 식초나 베이킹소다와 반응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식초와 베이킹소다가 만나면 약한 화학 반응이 일어나는데 여기에 금속이 닿으면 금속 성분이 함께 반응해 피부에 해로울 수 있는 물질이 생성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안전하게 사용하시려면 플라스틱이나 유리, 도자기 재질이 가장 좋습니다. 다음은 섞는 순서입니다. 이 순서도 매우 중요해요. 재료를 그냥 한꺼번에 섞으면 제대로 반응하지 않아서 효과가 떨어질 수 있습니다. 먼저 베이킹소다를 한 티스푼 그릇에 넣어주세요. 그 다음으로는 무가당 플레인 요거트를 한 밥 숟가락 넣습니다. 이어서 밀가루 한 숟가락을 넣고 마지막에 식초나 레몬즙을 딱 한두 방울만 떨어뜨려 주세요. 이 순서를 꼭 지켜주셔야 재료 간의 반응이 안정적으로 이루어지고 피부에 필요한 성분들이 효과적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이제 세 번째 단계 재료를 섞는 방법입니다. 이때 사용하는 도구도 중요해요. 나무 젓가락이나 실리콘 재질의 스푼을 사용해주세요. 금속 스푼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반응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피부를 위해서라도 꼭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천천히 부드럽게 저어주시고요. 중간에 약간 거품이 올라오는 건 자연스러운 반응이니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농도를 확인해 주셔야 해요. 가장 이상적인 상태는 마요네즈처럼 약간 되직한 질감입니다. 만약 너무 묽게 느껴지신다면 밀가루를 조금만 추가해 주시고 반대로 너무 되직하다면 플레인 요거트를 아주 조금 더 넣어서 조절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병원에서 시술 없이도 직접 만들어 쓸 수 있는 기적의 천연 미백팩이 완성되는 거예요. 이제 사용 방법도 정확하게 따라주셔야 효과를 제대로 보실 수 있어요. 먼저 얼굴을 깨끗하게 세안해주세요. 세안 후에는 수건으로 톡톡 가볍게 두드리듯이 물기를 닦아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손이나 팩 전용 브러쉬를 이용해서 얼굴 전체에 얇고 고르게 발라주세요. 기미나 잡티가 유독 짙은 부위가 있다면 그 부분은 조금 더 두툼하게 덧발라주셔도 괜찮습니다. 그 상태로 약 10분에서 15분 정도 그대로 두시면 되고요. 피부가 민감하신 분들은 처음엔 5분에서 10분 정도로 짧게 시작하시는 게 좋아요. 시간이 다 되면 미지근한 물로 부드럽게 세안해주세요. 절대 손으로 세게 문지르거나 비비지 마시고 손바닥으로 살살 헹군다는 느낌으로 마무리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많은 분들이 하시는 질문이 선생님, 이 팩은 얼마나 자주 해야 하나요? 일반적으로는 일주일에 한두 번이 적당한 주기예요. 피부가 민감한 분들은 2주에 한 번 정도부터 시작하시는 게 좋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매일 사용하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피부도 휴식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또 자주 듣는 질문 중 하나가 혹시 부작용은 없을까요 하는 부분인데요. 그래서 꼭 팩을 얼굴에 바르시기 전에 팔 안쪽에 소량 먼저 테스트해 보시라고 말씀드립니다. 10분 중 9분은 괜찮지만 혹시 모르니까 테스트는 꼭 하셔야 해요. 10분 정도 두었을 때 붉어지거나 따가운 느낌이 없다면 그때 얼굴에 사용하셔도 안전합니다. 그리고 처음 사용하실 땐 시간을 짧게 해주세요.
딱 5분만 사용해 보시고 피부에 문제가 없으면 그 다음부터 조금씩 시간을 늘려가는 방식이 가장 안전합니다. 팩을 사용하신 후에는 지켜야 할 주의사항이 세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팩을 한 직후에는 꼭 보습을 해주셔야 한다는 점입니다. 올리브오일이나 바세린 같은 보습력이 강한 제품이 좋아요. 팩을 하면 각질이 벗겨지면서 피부가 일시적으로 민감한 상태가 되는데 이때 보습을 제대로 하지 않으면 오히려 색소가 더 짙어지는 경우가 생길 수 있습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올리브오일을 손바닥에 한두 방울 떨어뜨린 후 두 손으로 비벼서 체온을 살짝 올려주고 얼굴 전체에 부드럽게 발라주시면 돼요. 두 번째, 팩을 한 다음 날에는 자외선 차단제를 꼭 발라주셔야 한다는 겁니다. 각질이 벗겨진 피부는 자외선에 훨씬 더 민감해져 있기 때문인데요. 마치 새살이 돋은 상처 부위를 햇빛에 노출시키는 것과 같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럴 때 자외선을 많이 받으면 멜라닌 색소가 과도하게 생겨서 기미나 잡티가 오히려 더 심해질 수 있어요. SPF 30 이상 되는 자외선 차단제를 꼼꼼히 발라주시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세 번째는 피부에 자극이 없고 본인에게 잘 맞는다고 하더라도 최대 3일 연속까지만 사용하시고 그 이후 4일은 반드시 쉬어주는 주기를 지켜주셔야 한다는 점입니다. 효과가 좋다고 해서 매일 사용하시는 건 오히려 피부에 부담을 줄 수 있어요. 3일 사용하고 4일 쉬는 이 주기를 지켜주셔야 피부가 스스로 회복할 시간을 가질 수 있고 장기적으로 더 건강하고 안정적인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자, 오늘 배운 내용 간단하게 정리해 드릴게요. 첫 번째는 베이킹소다로 피부에 쌓인 각질을 부드럽게 정돈해주는 단계였습니다. 두 번째는 무가당 플레인 요거트를 통해 미백과 보습 효과를 함께 챙기는 것이었죠. 세 번째는 밀가루를 이용해서 팩의 질감을 조절하고 피부에 영양을 보태는 역할이었고요. 마지막 네 번째는 식초나 레몬즙으로 피부의 pH 균형을 맞추고 멜라닌 색소의 생성을 조절해주는 마무리 단계였습니다. 이제는 굳이 그렇게까지 숨기지 않으셔도 됩니다. 여러분의 피부는 나이와 상관없이 지금부터도 충분히 좋아질 수 있어요. 많은 분들이 나이 들었으니 어쩔 수 없다고 포기하시지만 제가 본 바로는 꾸준히 이 방법을 실천하신 분들은 피부가 맑아지는 것뿐만 아니라 표정도 함께 밝아지세요. 자신감이 생기고 얼굴빛이 달라지면 자연스럽게 외출도 즐거워지고 웃는 일이 훨씬 많아지거든요. 이게 바로 피부가 건강해질 때 따라오는 진짜 선물이라고 생각합니다. 선생님들, 오늘 이 영상의 핵심만 꼭 기억해 주세요. 우리는 나이가 들수록 더 똑똑하게 준비해야 합니다. 젊을 땐 몰랐던 것들, 이제는 지혜롭게 챙길 수 있는 나이가 되셨잖아요. 피부 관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방법 지금 냉장고 한번 열어보세요. 이렇게 집에 있는 재료들만으로도 피부가 달라질 수 있다는 사실을 아신 순간부터 이미 변화는 시작된 겁니다. 그리고 이 내용을 혼자만 알고 계시지 마시고 주변에 기미나 잡티 검버섯 때문에 고민 많으신 친구분들 또 자매분들께도 꼭 나눠주세요. 함께 해보시면 훨씬 더 즐겁습니다. 서로 격려도 하시고 서로의 변화를 함께 응원하면서 조금 더 밝고 자신 있는 얼굴로 매일을 보내실 수 있을 거예요.
혹시 오늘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사랑하는 가족이나 친구분들과 함께 공유해주세요. 건강한 정보는 나눌수록 더 큰 기쁨이 되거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꼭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처음 시작하실 때는 절대 조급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피부는 단 하루 만에 변하지 않지만 정직하게 관리하면 분명히 변화가 찾아옵니다. 여러분은 혼자가 아닙니다. 저도 늘 여러분 곁에서 건강하고 안전한 피부 관리 정보를 전해드리기 위해 계속 노력하고 함께하겠습니다. 이번 여름 무더위는 피하시고 피부는 더욱 건강하고 아름답게 가꾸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